네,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미반도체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한미반도체가요 다시 한번 5일선에 지금 도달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끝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구간 절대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 자, 왜냐면 지금 HBM과 이 AI에 대한 슈퍼사이클에 대한 핵심으로 이 장비에 대한 핵심 누가 갖고 있어요? 한미반도체가 갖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26년도는요 HBM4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한번 한미반도체가 지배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HBM 같은 경우에는 심장부랑 다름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와 더불어서 앞으로 또 어떤 수주들이 이어질 거고 어떤 MOU 계약 체결이 또 추가적으로 남아있는지 이 재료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차트 흐름을 간단하게 보고 PPT 파일을 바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미반도체는 과거에 SK 하이닉스와의 단독 계약으로 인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올렸죠. 약 18만원 라인까지 올려놨는데 지금 어때요? 현재 그 구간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과거에도 우리 주주님들한테 물론 텔레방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드렸지만 이 아래 구간에서도 매수를 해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죠. 제가 그랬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한미반도체가 그냥 내려왔던 게 아니에요. 지금 앞전에 있었던 파동들이 다 매집했단 말이야. 대신 매도 라인을 어디로 가져가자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 15만원대를 가져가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거 영상에도 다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주가 맞고 내려오죠. 잘 봐요. 지금 제가 여기를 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 지금 만약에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소화를 하고 왔다라고 하면요, 저는 여기를 전략 매도 타이밍으로 잡지 않았을 거야. 더 높게 봤을 거예요. 근데 소화했던 파동의 구간이 어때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소화 파동이 나온 거고, 제가 주가 내려올 때도 여러분들한테 뭐라 이야기했습니까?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HBM5와 TC 본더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들이 터진다라고 하면 전고점까지는 어떻다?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제가 이거를 왜 이야기를 과거의 흐름을 왜 드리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실 때는요 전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였어?를 보는 게 중요해요. 아, 지금 얼마야? 지금 얼마야? 이게 아니라 아, 한미반도체는 전체적인 그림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구나 라는 걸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자, 요걸 이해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결국에 주가를 쐈죠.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를 쏩니다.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언급을 드리냐면 지금 앞전에 있었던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는 자리긴 하지만 분명히 나가지 않을 거다. 왜요?
여러분들이면 1년 한 6개월, 거의 한 2년 동안 기다린 거죠. 26년도니까. 자, 이제 본전이 왔어요. 자, 그러면 내가 1억을 만약에 들어갔다 해볼게요. 쉽게. 자, 1억을 들어갔는데 본전이 왔어. 그럼 쉽게 나갈 수 있어요? 못 나간단 말이야. 왜요? 이거는 더 먹어야지. 왜요? 기간적으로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보상 심리가 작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개인들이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파는 거야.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주가를 다시 한번 어때요? 파버리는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서는 또 개인들이 어떤 심리가 작용이 돼요? 매도 심리가 작용이 됩니다. 왜냐면 지금 약 15%가 빠졌기 때문에 1억이라는 우리가 편의성을 위해서, 계산에 대한 편의성을 위해서 계산을 해보자라고 하면은 1,500만 원이 빠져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개인들 입장에서 에이씨 그래 이거라도 챙겨야겠다. 왜? 혹시 다시 떨어질까봐. 여기가 딱 그런 자리예요. 자, 그러면 세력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자, 입 벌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자, 지금 기관과 외인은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쌍끌 매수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요. 이거를 분봉상에서 보면은 지금 잘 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구간마다 다 화살표가 뜰 때마다 다 어떻게 해요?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야. 지금 큰 그림에서 보시더라도 엘리어트 1파동 이후에 눌렸다가 2파동의 시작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몇 파동 남아 있어요? 3파동이 남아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외인들의 흐름을 볼게요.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8%에 대한 비중을 올려서 가져가고 있죠. 자, 지금 우리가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지금은 현재 어때요? 매수하는 흐름이 여전히 강하다라는 거야. 이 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전체적인 종목 매매 동향을 살펴보신다 했을 때 기관들은 어때요? 지금 누적 매수세가 230만 주를 넘겨가고 있어요. 선생님 외인들은 마이너스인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어때요? 2주 전부터 외인들은 플러스하는 물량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가 여기서 끝날까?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고 봐요. 왜냐면 지금 HBM 발주에 이어서 지금 단기적인 실적은 흔들렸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HBM TC 본더에 대한 1위와 AI 패키징 투자가 이어지면서 겹치는 겹호재가 발생될 가능성이 더 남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PPT 파일을 보여드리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또 혼자만 보고 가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더 이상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절대로 발생되지 않도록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볼게요. 자, HBM TC 본더에 대한 세계 1위 점유율을 독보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신규 고객사에 대한 확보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HBM4에 대한 퀄 테스트를 장비를 또 공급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3억 불에 대한 수출과 해외 매출에 대한 비중이 커진다라는 건데, 그럼 지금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TC 본더뿐만 아니라 2.5D에 대한 또 하이브리드에 대한 bonder를 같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어떻다? 우상향할 이야기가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주요 고객사 부분에 보면은 기존에는 SK 하이닉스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ASE, 대만의 TSMC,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해외 비중 자체가 어때요? 80%로 확장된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 제가 26년도에 또 이 분기별 일정을 또 수주 부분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 주주님들 아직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 하신 분들 있죠. 자, 그분들도 지금만큼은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이랑 다르죠. 여러분들 다른 유튜버들은 어떻게 합니까? 보여줄 것처럼 하고 안 보여주잖아. 저는 어때요? 상세하게 다 브리핑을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요, 여러분들 혼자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반드시 알려주셔야 돼요. 자, 1분기 때는 HBM4에 대한 발주가 시작되겠죠. 자, 그리고 2.5D에 대한 TC 본더 출시와 함께 삼성전자에 대한 협력, 이 막바지에 또 논의가 이야기가 될 거고요. TC 본더에 대한 공급에 대한 협의와 함께 2분기 때부터는 wide TC 본더에 대한 출시가 이어질 겁니다. 그러면 HBM4에 대한 공급이 본격화하기 시작하면서 삼성전자와의 수주 계약이 또다시 기대가 되는 상황 속에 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 상반기 때 매출액만 5,500억이야. 여러분들 상반기 때 터질 게. 자, 그럼 3분기 때부터는 이 대만의 ASE와 OSAT에서 추가 수주를 받으면서 7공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자, 작년까지만 해도 6공장에 대한 이야기밖에 안 나왔죠. 자, 근데는 이제 26년도로 넘어서선 무슨 이야기? 7공장에 대한 캐파 확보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메모리 3사에 대한 납품 확대와 함께요, 차세대 TC 본더에 대한 이 5 개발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한미반도체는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26년도와 2030년도까지 꾸준히 어떻다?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미반도체가 지금 구간에서 끝날까? 아니겠죠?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두 명이 한미반도체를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만약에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우리 주주님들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많은 주주님들의 기준 자체가 지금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멘탈이 어때요? 쉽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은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에 관한 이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한미라고만 두 글자 보내놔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챙겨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 텔레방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 있죠. 자, 주가가 올라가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내려간다 했을 때 또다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텔레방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텔레방 들어오실 분들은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요, 꼭 들어오셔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문자 보내는 방법도 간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더보기 버튼 선택하시면은 아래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하신 후에 뭐 입장 혹은 보셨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이 텔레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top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자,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